자, 728번입니다. 어쩌고 저쩌고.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건 해가 이제 어떻게 되겠다? 모든 실수가 되겠다. 그러면 이제 앞에 이제 x 정리하면은 0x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, 요렇게 뭐 요 네모는 모르는데 이게 이제 항상 되려면 여기는 0이나 혹은 뭐 음수 뭐 요 정도로 되어야 되겠죠. 자, 그럼 우선 식을 정리하겠습니다. 식 정리하면은 자, a제곱 x 마이너스 x 하고요. a제곱 플러스 b 이렇게 지금 됩니다. 그럼 a제곱 마이너스 1 괄호 x가 a제곱 플러스 b보다 크거나 같다. 이게 항상 되려면 자, 첫 번째 얘가 뭐가 되어야 되겠다? 0이 되어야 되겠다. 자, 두 번째 얘는 뭐가 되어야 되겠다? 얘는 0이나 0보다 이제 작거나 같겠다. 왜냐하면 이렇게 되어야 되니까. 그래서 자, 첫 번째 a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다. 그러면은 a제곱은 1이다. 근데 지금 여기 뭐 앞뒤 봐도 a를 따로 쓸 일이 없으니까 a제곱으로 일단 마무리하고요. 자, 두 번째 a제곱 플러스 b가 0보다는 어때야 되겠다? 작거나 같아도 되겠다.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팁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저 개인적으로는 그 여기다가 이런 거 0 플러스 마이너스 이걸 좀 씁니다. 왜냐면 저 개인적으로는 이게 은근히 헷갈려서. 그래서 요 부분은 요 부분대로 따로 정리하고 요 부분은 요 부분대로 따로 정리해야지, 이걸 뭔가 이렇게 그 물 흘러가듯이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는 사람도 있는데 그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더, 문제풀이 과정에서는 그렇게 돼 있을 겁니다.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는 것처럼. 그렇지만 그거는 이제 문제풀이 과정이고 그게 우리 머릿속에서 일어나야 되는 현상이라고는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지 말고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면 됩니다. 알겠습니까? 풀이 과정은 그냥 모범 사례일 뿐이고, 중요한 거는 모범 사례가 자기한테 안 맞으면은 자기한테 맞는 방법으로 하는 게 최선입니다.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a제곱은 1이니까 1 플러스 b 0 이렇게 되겠고요. 그러면은 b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겠다. 이렇게 되는데 이제 실수 b의 이제 최대값이지요. 최대값 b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최대값은 뭐가 되겠다? 뭐 3번이 그 마이너스 1 되겠다. 이런 식으로. 해서 최대한 중요한 거는 풀이 과정에 있는 거대로 똑같이 푸는 것도 뭐 좋겠지만 결국에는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찾고 그 다음에 그걸 좀 더 발전시키는 게 오히려 더 자기한테는 본인한테는 맞는 게 될 겁니다.